안녕하세요. 저희 지난 영상에서는요, 다양한 말차 파우더 제품을 비교했었는데요. 오늘은 비교했던 말차 파우더 제품을 활용해서 실제로 말차 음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들어 볼 말차 메뉴는요, 기본 말차 라떼인데요. 사실 말차 유행과 별개로 매장마다는 꼭 구비되어 있는 메뉴이기도 하고, 사실 말차 음료들 중에서 기본적으로 가장 안전하게 잘 팔리는 메뉴이기도 해서 오늘 준비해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파우더는 저희 비교했던 제품들 중에서 타코 엄블랑 파우더와 베버시티 제주 청정 말차 파우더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 거기에 저는 100% 말차 파우더를 블렌딩해서 말차 라떼를 만들 거예요. 제가 이 두 가지 파우더를 선택한 데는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희가 스타벅스나 폴바셋이나 할리스 같이 대형 말차 전문점에서 제주 말차 음료가 많이 안정적으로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청정 제주 말차를 활용한 컨셉으로 제품을 한번 선택해 보았고요. 그리고 제가 비교 영상에서 파우더를 비교했을 때 실제로 100% 말차와 블렌딩해서 맛과 향과 용해도 여러 가지가 조금 더 판매에 좀 적합하다 하는 제품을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했습니다. 타코 엄블랑 파우더와 제주 100% 말차 두 개 블렌딩해서 사용하셔도 좋고요. 조금 더 가격적으로 가성비가 좋았으면 좋겠다 싶으시면 베버시티 청정 말차 파우더와 100% 말차 파우더 혼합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100% 제주 말차 파우더 블렌딩 했을 때 잘 어울리니까 저 믿고 한번 두 가지 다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비섞은 파우더를 15g 먼저 계량할게요. 그리고 100% 말차 파우더는 2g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물은 20g 부어줄게요. 네. 차선으로 파우더를 잘 풀어주도록 합니다. 파우더가 조금 풀어지고 난 뒤에는 여기에 설탕 시럽 10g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한 번 더 사선으로 잘 풀어줘서 베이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잔에 우유 150ml 부어줄게요. 얼음 먼저 채워주고 여기에다가 이제 만든 말차 베이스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방울까지. 짠! 이렇게 기본 말차 라떼를 만들 수 있는데요. 사실 기본 말차 라떼에 크림을 애매하게 넣기는 조금 그런데 이렇게만 나가기가 아쉬운 부분이 있다 하시면 저는 여기 위에 밀크폼 살짝 올리는 거 추천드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aerating ball이라는 장비가 있어서 이걸로 밀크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볼에 칼날이 잠길 정도로만 무지방 우유를 부어준 뒤에 그냥 바로 돌려주시면 되세요. 짜란! <laughs> 그러면 되게 부드럽고 쫀쫀한 밀크폼이 만들어지거든요. 혹시 이런 장비가 없다 하시면 수동 우유 거품기 활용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만 라떼 나가기에 조금 아쉽다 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밀크폼을 살짝 같이 더해서 자, 이렇게 말차 라떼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파우더 주제품을 좀 블렌딩하고 요러기가 좀 번거롭다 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요, 개인적으로는 이거 많이들 사용하시겠지만 하루야마 그린 티 파우더를 추천드려요. 이 파우더가 아무래도 메뉴가 안정적으로 좀 편하게 기본 말차 라떼 한 잔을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저도 카페 할 때 직접 많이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근데 요즘에 좀 말차가 많이 유행이니만큼 조금 100% 말차 가루도 블렌딩하고 조금 더 맛을 세밀하게 맞추고 싶다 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추천드린 조합으로 그 다음에 비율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메뉴는요, 말차 생초콜릿 라떼인데요. 이 메뉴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말차 만능 베이스를 만들 거고, 두 번째는 말차 파우더를 활용해서 생초콜릿 만드는 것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메뉴 제조하실 때도 도움 받으실 수 있는 유익한 메뉴 제조 팁을 많이 넣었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말차 만능 베이스를 만들게요. 저는 aerating bowl이 있어서 aerating bowl에 말차 베이스를 만들 건데요. 그냥 스무디 볼 사용하셔도 괜찮으세요. 100% 말차 파우더 10g 계량하도록 할게요. 백설탕은 30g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정수물은 90g 넣어주시면 돼요. 뚜껑 잘 닫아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재료를 넣은 뒤 돌려주시면 베이스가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진 베이스는 소스 용기에 이렇게 소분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음료에 올라갈 말차 생초콜릿 만들 건데요. 블렌더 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저는 밀랍 썼어요. 크림 100g 넣어줄게요. 연유도 동일 100g 넣겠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초코소스 50g 같이 넣어줄 거예요. 그다음에 말차 파우더는 80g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넣고 블렌더에 돌려주시면 되시는데요. 저는 20rpm으로 3분 돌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3분 정도 돌려주시면 이렇게 재료가 혼합이 되는데요. 편하신 용기에 이렇게 소분을 해서 냉장고에 반나절 정도 넣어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단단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냉동실에 살짝 얼려서 사용하셔도 좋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먼저 미리 만들어서 냉장 보관한 말차 생초콜릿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놓은 말차 생초콜릿이랑 만능 베이스로 말차 생초콜릿 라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잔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저는 우유 120 먼저 넣을게요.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한 연유인데요. 이 제품은 무가당 연유예요. 네, 말차 생초콜릿 라떼의 풍미를 살짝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50g 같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화이트 초콜릿 소스 10g 같이 넣어줄 겁니다. 더 베이스 조금 잘 저어주시고요. 얼음 채워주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만들어둔 말차 생초콜릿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초콜릿을 크게 올리고 싶으시면 저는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올리는데요. 큰 사이즈의 아이스크림 스쿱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좀 작게 올리고 싶으시면 좀 작은 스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뿌려준 뒤에 여기에 저희가 만들었던 말차 만능 베이스 20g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하시면 말차 생초콜릿을 숟가락으로 한번 살짝 떠서 먹어보시고 음료에 천천히 녹여서 같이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초콜릿 라떼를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앞서서 알려드렸던 말차 만능 베이스 가지고 에이드 음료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게 왜 만능 베이스라고 제가 알려드렸냐면요. 라떼, 아포카토, 크림 라떼, 과일 에이드까지 one base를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오늘 유자 말차 에이드 만들 건데요. 유자 제품은 두 가지 제품을 블렌딩해서 사용할 겁니다. 유자청만 사용하기에는 맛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유자 베이스를 같이 사용해 주시면 색깔 그리고 좀 산미도 더 높여줄 수 있고요. 유자 향이나 맛도 조금 풍미를 같이 높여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저는 두 가지 제품 블렌딩해서 사용할게요. 그래서 저희 만능 베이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잔에다가요. 유자 베이스 30g 넣어줄 거예요. 네, 그리고 유자청 20g 같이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탄산수, 무가당 탄산수 15g, 아 죄송해요, 150g 넣어주겠습니다. 네, 넣고 잘 저어주신 뒤에 저는 여기 유자 베이스에 좀 귀엽지만 레몬 사탕 하나 같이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알게 모르게 살짝 레몬 향이 배이거든요, 음료에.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얼음 채워주고 저는 여기에 만능 말차 소스 15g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어서 음료를 완성해보았는데요. 저는 오늘 재료와 좀 음료 재료의 비율을 알려드리는데 초점을 맞추느라 따로 가니쉬는 하지 않았는데요. 여기에다 이제 허브나 생과일 같은 거 활용하셔서 가니쉬 하시면 음료가 더 풍성하고 좀 아름답게 만들어질 거니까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한번 마셔볼게요. 이렇게 좀 잘 저어서, 이게 음료는 되게 평범해 보여도 제가 제품 선택이랑 비율 다 맞춰서 알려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같은 유자 말차 에이드여도 약간 맛이 한 끗 다를 수 있거든요. 잘 만들어졌나 한번 맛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요. 네. 이렇게 유자 말차 에이드까지 같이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꼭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